자, 29번입니다. 자, 29번. 자, 그림과 같이, 자, 볼게요. AB는 1이고, BC는 2고, BC의 중점을 M이라 하고, 중점이 M이니까 여기를 1이라는 소리죠. 그죠? 1, 1. 그죠? 이것도 1이고. 그죠? 자, M에서 AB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만나는 요점을 H라 한다. 그랬을 때 MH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MH가 반지름이야. 그래서 요 A에서 요 M에 이은 선분과 만나는 점을 D라 한다. 이해됐죠? 그죠? 그리고 나서 D에서 C에 연결하고 H에서 C에 연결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모양이 나온다. 그때 요 빗금친 부분, 요 교점을 E라 할 때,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F세타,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G세타라 한다. 자, 극한값은 뭐냐면 F세타와 G세타를 뺀 것에 세타 3승으로 나누어서 세타를 0보다 큰 쪽, 우극한 0으로 보내자. 그러면 이 값이 뭐가 되는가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쨌든 이것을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거든요, 지금요. 그렇죠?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자, 한번 가볼까요, 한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얘가 직각이니까, 이거 1이니까, 그죠? 얘는 뭐가 됩니까? 얘는 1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죠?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얘는 뭐가 됩니까? 이 반지름은? 자, 이 원의 반지름은 1 사인 세타죠. 그죠? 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사인 세타가 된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F세타 마이너스 G세타를요, 쌤이 어떻게 구할 생각이냐면요. 요 넓이를 제가 A라 한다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삼각형 AMC와 요 삼각형과 삼각형 HMC를 빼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요 삼각형은 F세타에다 더하기 A고요. 그죠? 얘는 빼기. 얘는 뭡니까? G세타에다 A를 더한 거죠. 그죠? G세타에다가 A를 더한 거야. 그럼 어떻게 되죠? 이게 날아가 버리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얘가 바로 이게 나온다는 소리죠. 알겠습니까? 지금 이 얘 자체가 쌤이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자, 요렇게 해줬더니 뭐가 된다? 이거 날아가고 결국은 얘는 F세타 마이너스 G세타가 된다. 즉, 이것을 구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이게 아무튼 이거보다 구하기 쉽겠죠. 그죠? 자, 그러면 삼각형 AMC는 나타내 볼까요? 얘는 2분의 1 곱하기, 자, AMC부터 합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지금 요거부터 2분의 1 곱하기, 자, 요 넓이입니다. 요의 넓이요. 요거 1이죠. 요건 뭐죠? 사인 세타죠. 왜냐면 원의 반지름이잖아요. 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죠? 요건 1이고요. 자, 요각을 찾아볼까요? 자, 요각은 생각해 볼게요. 요거요. 요건요. 자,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요 삼각형은요, 1이고 얘가 1이거든요. 요거 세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하고 이 길이, 요거 각이 같죠. 그죠? 요각과 요각이 같을 수밖에 없어. 근데 다 더해서 얼마야? 180도 되네. 세타에다가 요걸 알파를 할게요. 2알파를 했더니 얘가 뭐가 돼야 돼? 180도가 돼야 돼. 그러면 2알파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즉 알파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되겠죠. 뭐가? 요거. 그러면 얘는 구할 수 있겠죠. 얘는 뭡니까? 이거 더하기 이것이 180도가 되니까 얼마입니까? 얘는 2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세타가 되겠죠. 그죠? 이거 두 개 더하면 파이가 되죠. 그죠? 그래서 요걸 알았어. 그래서 얘는 얼마입니까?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요 길이, 요거 반지름 사인 세타입니다. 사인 세타에 곱하기 코사인이 아니고 사인, 자, 사인 요거죠. 그죠? 2분의 1 AB 요거 사인 세타니까 사인 세타는 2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 자, 얘가 코사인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 되는 거 아시죠? 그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에 사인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 자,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죠? 삼각형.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요번에는 HMC 할게요. 요거 삼각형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요 삼각형은요, 어떻게 중점을 연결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하고 같은 게 뭐죠? 요 넓이 똑같잖아요. 왜? 밑변 같고 꼭지점 같으니까 높이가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은 얘는 뭐로 바꿔치기 할 거냐면 삼각형 HBM으로 써도 문제가 없다. 그럼 얘는 2분의 1 곱하기, 자, AB, 자, 요거 사인 세타고 요거 1이거든요. 그죠? 아, 요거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곱하기 1. 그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 에다가 곱하기 사인 세타. 뭐 세타야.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 빼기 요것이 우리가 요거 되니까 limit 세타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세타 세제곱에, 자, 요거 들어갑니다. 이거 2분의 1 묶어버리고요. 자, 2분의 1은 2분의 1은 앞으로 빼버릴게요. 2분의 1 앞으로 빼버리고 요거 사인 세타로 묶고 얘가 코사인 2분의 세타 마이너스 얘는 요거 묶이네요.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그죠? 자, 2분의 1 뺐어요. 이건요. 요 2분의 1들은 요거 뺐어. 여러분, 세타 상승이거든요. 세타와 사인 세타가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1이 되죠. 그죠? 그래서 세타 제곱하고 A가 없애버릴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거 아시죠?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자, 이건 너무 잘 아는 거죠? 자, 뭐의, 자, 세타 0으로 갈 때, 세타의 제곱에 1 빼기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자, 이건 세타고 세타 제곱입니다. 2분의 1 되는 거 아시죠? 그죠? 그래서 얘가 0으로만 간다면, 그죠? 맞죠? 얘가 어떤 모양이든 관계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얘가 2분의 세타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2분의 세타의 제곱. 얘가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모양 같죠? 그죠? 그럼 얘 2분의 1이라는 소리죠. 이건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용해서 이걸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2분의 1에 limit 세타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자, 요거 볼게요. 얘는요, 세타에 세타 제곱이죠. 자, 요거 쓸게요. 1 빼기 코사인 세타 써먹을게요. 코사인 세타. 자, 그리고요, 더하기. 어쨌든 우리가 이 모양이 필요하니까 1 빼기 코사인 2분의 세타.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이거 마이너스, 그죠? 이렇게. 이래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또 1은 날아가고요. 그죠? 코사인 2분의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따로따로 합니다. limit 세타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얘는 세타 제곱에 1 빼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요. 그죠? 마이너스 얘는 똑같이 세타 제곱에 1 빼기 코사인 2분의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2분의 세타로 바꾸려면 얘 이렇게 쓰면 되겠죠. 2분의 세타의 제곱해놓고 곱하기 4 하면은 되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요. 다 구했죠. 2분의 1에 얘 뭐가 됩니까? 2분의 1. 그죠? 얘 뭐가 됩니까? 요거 2분의 1이죠. 그죠? 거기다 4분의 1 곱하니까 8분의 1이 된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8분의 4에서 8분의 1 빼니까 8분의 3이다. 그래서 16분의 3이 되네요. 그죠? 16분의 3이다. 자, 이거에다가 뭡니까? 여기다 이 값이 A인데 이 A에다가 80을 곱하는 거야. 80A는 80 곱하기 16분의 3. 그러면 15가 최종답이 되겠다. 이해되겠죠?